여러분, 화이트헤드라는 철학자 아세요? 천구백육십 년에 그 사람이 굉장히 센세이셔널한 논문을 발표했죠. 그걸 과정철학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요. 그리고 과정신학이라는 말은 들어보셨죠? 이십 세기에 들어와서 다윈의 진화론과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에 근거한 과학적 세계관이 미국 현대 신학의 흐름 형성에 또 다른 큰 영향을 끼쳤어요. 그 화이트헤드와 하트숀이라는 그런 철학자들이 과정철학이라는 것을 이야기를 했는데 거기에 토대를 둔 과정신학이라는 것이 발전을 했어요. 화이트헤드는 영국 태생의 하버드 대학 철학과 교수였습니다. 그 과정철학으로 불리는 그의 사상은 생성과 관계를 강조하는 게 그 특징인데요. 화이트헤드는요, 자신의 형이상학적인 원리에 근거해서 하나님의 본성에 대한 양극적인 개념을 제시를 했어요. 하나님의 본성은 기독교가 이야기하는 그런 절대적인 어떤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. 하나님은 원초적 본성과 결과적 본성을 가진다고 하는데 그 전자로서의 하나님은 이 현실의 근거로서 어떤 현실에도 제한되지 않는 그런 본성인데 후자, 그 결과적 본성, 그 후자로서의 하나님은 창조적 전진의 결과인 거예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쉬운 말로 이 역사가 지금 진화되어져 가잖아요. 진화론자들의 의견에 따르면 거기에 따라서 하나님도 진화되어지고 변화되어지고 성숙되어져 간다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 역사에 관계하지만 역사에 또 의존하게 되는 거예요. 그게 과정신학이에요, 여러분. 그게 맞아요? 그런 하나님이라면 우리가 뭐하러 믿어요? 그런 하나님이 어떻게, 자기도 결핍 속에 있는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합니까? 아니, 화이트헤드고 나발이고 그 책을 읽느라고 제가 몇 달을 고생을 했는데 머릿속에 남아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. 제가 전에 말씀드렸죠? 그 사람 책 읽다 울었다고. 너무너무 어려우면요, 물리적인 통증이 와갖고 눈물이 나더라고요. 왜 누구는 아는데 나는 이해가 안 가는가, 이 자존심 때문에 <laughs> 막 울었어요. 근데 어렵기만 하지 나중에 보니까 개뿔도 아니에요. 하나님을 그렇게 모독할 수 있어요, 여러분? 그래서 거기에서도 인간이 자기의 구원에 개입을 해야 돼요. 이건 전부 인본주의입니다, 여러분. 이러한 신론들은 절대로 인간을 구원에 이르게 할 수 있는 신론들이 아니에요. 기독교는 인간의 전적 타락, 완전한 무력함에서 출발을 해야 돼요. 그리고 그 결핍 속에 있는 인간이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그 결핍과는 무관한 초월한 전능한 존재가 밖으로부터 와서 그의 삶에 개입을 해야 되는 거예요. 거기에 삼위 하나님이 필요한 거예요. 그래서 성경에 삼위일체의 개념이 그렇게 나와 있는 것입니다. 그분이 하늘에도 계시다고 그러고 이 땅에 내려오신다고도 하고 우리 안에 계신다고도 하고. 그러니까 셋이 하나이고 하나가 셋이고 이런 숫자 노름 같은데 창념하지 마세요.
그런 거 갖고 고민하고 논쟁하고 그러지 마세요. 그냥 한마디 이야기해 주세요. 한 본질, 세 휘포스타시스. 근데 그 휘포스타시스라는 단어는 개별적인 인격적 실체를 이야기하는 거다 라는 것까지만 이야기해 주세요. 그러나 세 분이 동일한 본질을 갖고 있다는 건 똑같은 성품, 똑같은 능력, 그리고 동일한 목적과 의지를 가지신 전혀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러한 친밀한 유기적 영적 연합을 갖고 계신 그런 분, 그렇게 이야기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, 여러분.